아, 저 이 작품은 작가도 알 것 같아요.
우리, 그쵸. 우리한테 익숙한 작가의 작품이죠.
네. 백남준 선생님의 작품인데
예.
근데
제목이 네,
트루먼 타워.
네.
트루먼 타워.
백남준 작가의 트루먼 타워. 마흔일곱 개의 텔레비전 모니터를 동양의 탑처럼 둥글게 쌓아올린 비디오 아트 작품으로 모니터에서는 첨단 기술을 상징하는 숫자와 기계 등 다양한 이미지의 영상들이 총천연색으로 상영되고 있다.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세계를 무대로 활동했던 백남준 작가는 삼 미터가 넘는 작품을 한국적인 색동무늬 리본으로 감쌈으로써 우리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세계 위에 우뚝 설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아냈다. 백남준 작가는 한국이 나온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비디오 아트라는 새로운 미술 장르를 개척했을 뿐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인 천재 예술가다. 그는 구십 년대 초반부터 전자회로기판을 이용한 로봇 작품들을 선보이며 곧 다가올 뉴미디어 시대를 암시했고, 시대를 앞선 그의 행보는 예언자란 별명을 낳기도 했다. 세계를 무대로 활동한 그는 인류와 역사에 대한 주제도 자주 다루었으며 인디언 모습의 첨단 이미지로 표현해 진정한 세계화에 대한 화두를 던지기도 했다.
어, 왜 그 색동 입힌 것 같아요?
아, 색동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네요.
예, 예, 예.
음.
뭔가 한국적인 이미지를 심으려고 그러신 거
음.
예, 그 동서남북 중앙 이렇게 전 세계의 그 각국을 상징을 했고, 그 흙과 뭐 물, 돌, 삼라만상, 그 우주 모든 것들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이제 작가는 색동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닐까요? 음. 아.
그래서 이 색동을 이렇게 사십칠 개의 탑으로 쌓여 있는 이 비디오 화면들을 같이 감싸고 있으면서 이 안에 내용들은 이제 첨단 기술의 내용들이거든요.
음.
이러한 첨단 기술, 세계, 우뚝 서는 한국의 미, 이러한 것들을 좀 관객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백남준 씨가 예언자라는 소리를 들을 만한 사람이 이 전자에 대해서 귀신 같았다는 거지.
음.
이게 한 덩어리에서 이렇게 각기 다른 장면이 나오게 만들기가 불가능한 일이에요.
음.
그걸 이 사람은 이걸 이 작동도 시킬 줄 알고.
그리고 이 안에 영상의 구성이나 내용들도 직접 디자인하시고
그럼.
네.
구상하셨던 거죠.
skyA and C.